여기는 1 1홀이에요 지금까지 투오버입니다. 드라이버 티샷입니다. 어디까지 갔을까요? 쿠샷! 두번째 샷이에요. 맞바람이 살짝 불고 있어요. 쿠샷! 갈까요? 예쓰! 튀지마 많이 튀지마 잘했어요 조금 튀었네요 버디펏 좀 기자. 엄마 건 저기 있어요 보이시나요? 파! 안타깝습니다 오늘 버디를 많이 놓치는군요. 12번을 티샷이어요. 그러한 날씨, 그 샷, 굿샷. 그샷이어요 하나, 두, 아, 파이브야. 예, 두 번째 샷이에요. 아직 많이 남았네요. 세 번째 샷입니다. 12번 이 어디로 왔을까요? 튀면 안 돼요. 굿샷. 어디 퍼십니다. 좀 길죠? 핀까지. 어, 기록군요. 왜 그러셨나요? I <laughs> 보기 여기도 13번 홀 파5입니다. 파5가 계속되지요 잘 떨어졌습니다. 네, 두 번째 샷이에요. 파 파이브 이제 비가 오려고 해요. 잘리춥시다 왼쪽으로 살짝 들어오 거요. 세 번째 샷입니다. 가깝죠? 어디 한번 갑시다. 야 항상 그렇죠? 가까이 오면, 멉 니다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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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아, 아, 아. 아, 아, 파! 또 버디를 놓쳤습니다.